안녕하세요, 하비입니다. 소문이 자자한 성능 좋고 진짜 한정 오퍼인 특야토가 곧 있으면 출시됩니다. 추천편이지만 대부분 유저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 스킬 설명은 간단하게 하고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팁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번에 일성과 오성 오퍼도 같이 출시하니 얘들부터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배포 캐릭터인 일성 스나이퍼입니다. 이 오퍼도 특야토 이벤트 기간에서만 획득할 수 있는 한정 오퍼인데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얻을 수 있고, 성능으로 넘어가면 일성 캐릭터가 굳이 사용처가 있나 싶지만 로그라이크에서 희망을 아끼거나 없을 때 삼성에서 키운 게 없다면 삼 층 이상에서는 재미삼아 픽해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중요한 건 직군인데 스나이퍼지만 투척수라는 직군이라 공중 공격이 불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이 오퍼는 재능이 핵심인데 공격이 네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매번 공격마다 랜덤으로 다음 효과가 터지는데 첫 번째는 일반 물리 데미지를 입히고, 두 번째는 수면을 걸고, 세 번째는 기절, 네 번째는 그냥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입니다. 첫 번째 데미지 효과가 삼 회 발동하면 재능이 사라져 일반 평타로 바뀌며 수면과 기절 시간은 매우 짧지만 운이 좋으면 적의 공격 모션을 씹을 수 있기는 합니다. 다만 기대하고 쓰는 게 아니라 한 번씩 터지는 로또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참고로 일성이라 배치 인원수를 안 먹는 대신 재배치 쿨이 매우 깁니다. 스나이퍼 삼성 오퍼를 키운 게 없다면 상황에 따라 로그라이크에서는 나름 가져갈 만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생 뉴비들은 그냥 키우지 말고 조금 플레이한 유저들은 삼십 레벨까지만 올리면 돼서 육성은 쉬우니 여유될 때 그냥 키우면 뭐 좋을 듯 하네요. 이번에 이성에서 오성으로 승급한 이격 코르네입니다. 직군은 무사 직군이며 무사에서 대표적인 오퍼는 헬라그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오퍼도 특야토와 같이 한정 오퍼이니 성능을 떠나 수집을 목적으로 하시면 꼭 뽑아가셔야 합니다. 성능 같은 경우 무사 직군이 약간 하자가 있는 직군이라 기대하기는 힘들지만 그렇다고 마냥 구린 오퍼는 아닙니다. 누아르는 본인이 낭만파라면 모션과 스킬 컨셉이 낭만이 넘치니 무조건 강추드리고, 성능을 중요시한다면 스킬 세트이 나름 조커픽으로 나쁘지 않아 다음 스킬을 보고 키울지 말지 정하시면 될 듯하네요. 첫 번째 스킬은 소울류의 패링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스킬 발동 중 다음 공격을 무효화를 시키고 범위 내 적 한 명에게 반격합니다. 특이한 점은 스킬 발동 중 패링으로 적을 처리하면 스킬이 재발동되는데 이론상 잠복 상대로는 무한으로 사용 가능한 스킬입니다.
두 번째 스킬은 전방 적군 한 명에게 물리 데미지를 칠 회 입히는데 지상, 공중 둘 다 공격이 가능하며 특이한 점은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킬 사용 시 아주 잠깐 공격을 받지 않는 상태가 돼서 무적 판정이 되는데 이걸 활용해서 보스의 공격을 씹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딜링 같은 경우는 이 스택으로 두 번 공격할 경우 최대 순간 공격력의 이천오백이십 퍼센트만큼의 딜을 넣어 딜링도 센 편입니다. 느와르는 스킬 둘 다 무적 판정이 있는데 이걸 활용해서 잘 쓰면 조커픽으로 쓸 수 있지만 성능을 위주로 생각하시는 일반 유저 입장으로 보면 암만 조커픽이라도 굳이 키울 필요는 없을 듯하고 낭만파분들에게는 특정 공격을 씹고 성능도 나름 준수한 편이며 모션도 간지나니 강추드리는 오퍼입니다. 그냥 본인이 낭만파가 아니면 거르시면 될 듯합니다. 자, 다음은 이번 가차의 주인공 키린 야토입니다. 첫 번째 재능은 공격이 공격력의 이십 퍼센트만큼 추가 마법 데미지를 줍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추가 딜을 주는 거라 좋은 재능이며 약간의 마법 데미지도 있어 떡장 같은 적군에게도 어느 정도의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재능은 스킬이 발동 중이거나 스킬 종료 후 십 초간 공격력이 십삼 퍼센트 상승합니다. 특야토는 대부분 스킬 사용 후 바로 퇴각하는 오퍼라 그냥 배치 시 공격력 십삼 퍼센트 상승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모듈 삼 레벨을 장착하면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는데 특야토는 사용률이 높고 캐릭 특성상 자주 배치하기 때문에 중후반 유저분들은 모듈 삼 레벨을 찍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유가 안되면 최소 일 레벨은 찍는 걸 강추드리는데 모듈 일 레벨 때 퇴각 시 배치 코스트 반환 증가, 이게 무시 못할 정도로 좋은 옵션이니 최소 일 레벨은 꼭 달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스킬은 공격 속도가 상승하고 매평타가 이 연격으로 변경되는데 세 번째 공격은 육 연격으로 변경됩니다. 지속시간이 이십 초라 긴 편인데 공격력 증가가 아닌 공속 상승만 있어 딜링을 기대하긴 좀 어렵지만 방어력이 낮은 적군을 상대로 쓰면 풀딜을 넣었다고 가정을 할 경우 딜링은 가장 높은 스킬입니다. 다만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 편이라 사용률이 가장 낮은 스킬인데 타수 기믹 같은 특정한 경우에는 나름 사용할 만한 스킬이긴 합니다. 두 번째 스킬은 첫 번째 재능 효과가 상승하고 전방의 모든 적에게 열여섯 번 공격을 하는데 최대 이천사백 퍼센트의 물리 데미지를 주고 여기에 재능 때문에 추가로 마법 데미지까지 줘서 딜 수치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스킬 사용 중일 때는 상태 이상과 공속 저하 같은 디버프의 면역이라 미즈키 로그라이크에서 기사를 상대할 때 매우 좋습니다.
배치쿨이 짧고 배치할 때마다 매우 높은 딜을 넣지만 단점이 몸이 약해서 배치할 때 아주 살짝 신경을 써야 하는 정도입니다. 몸이 약한 단점 때문에 특사스 세 번째 스킬 기절과 특야토 두 번째 스킬의 극딜을 같이 배치해 안전하게 순간 폭딜을 넣는 조합도 있기는 합니다. 두 번째 스킬이 특야토의 주력급 스킬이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스킬은 배치 즉시 앞으로 두 칸 돌진하고 영 점 이 칸마다 주변의 모든 적에게 공격을 가하는데 공격할 때마다 돌진거리가 영 점 삼씩 증가해 최대 다섯 칸이 연장됩니다. 피아메타 두 번째 스킬 다음에 타일수 공격 스킬인데 타일수를 생각하면서 스킬을 쓰는 유저는 거의 없어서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고, 중요한 건 스킬이 종료되기 전까지 맵에서 사라지는 판정을 받아 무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 잡몹을 상대로는 잘만 하면 최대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의 딜을 넣을 수 있는데 딜링은 나름 센 편이며 공중까지 커버돼 유틸성도 뛰어납니다. 특히 대형 보스 몹을 상대할 때 타일마다 공격을 넣어 엄청난 딜링을 보여줍니다. 맵에서 사라지는 판정을 이용할 수도 있고 대형 보스에게는 매우 높은 딜을 넣어주고 공중몹까지 커버가 돼 대형 보스가 나오거나 지상보다 공중몹이 훨씬 많이 나오는 경우 세 번째 스킬을 들고 가시면 좋습니다. 진짜 한정판의 성능도 좋고 이쁘고 사용하기 쉽고 굳이 추천도를 말할 필요도 없을 듯 하네요. 모든 유저 무조건 키우는 걸 추천드리고 앞으로 엄청 빡빡한 가챠 일정, 이번에 특야토 잘 드시길 바랍니다. 잘못된 점이 있으면 댓글로 피드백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좋아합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결론.